네, 안녕하세요. 쭈니콕입니다. 오늘은 또 강남 요넥스에 와서 그 라켓 리뷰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리뷰할 라켓은 아스트록스 77 프로입니다. 네, 보시면 여기 <clears throat> 77 프로 라켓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안세영 선수가 써서 이렇게 여기 매장에 방문해서 사인했나 봐요. 보시면 그렇죠, 사인 77 프로. 이쪽으로 보시면 가격 보시면 25만 9천원인데 할인 들어가면 23만 7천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디자인은 주황색이랑 약간 푸른빛 그리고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안세영 선수도 쓰고 이용대 선수도 쓰고 그리고 요넥스 팀의 선수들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공격형인데 사실 올라운드까지는 아니지만 그 이용대 선수 워낙 수비가 좋잖아요. 그래도 요 아스트록스 77 프로를 쓰는 이유가 공격도 헤드 헤비여서 힘이 많이 실리고, 그리고 선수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비 같은 것도 힘이 더 있어갖고 편하게 하는데, 저도 요거 사용해 봤을 때 무겁긴 한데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조금 좀 가벼운 느낌이 조금 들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헤드 헤비에다가 샤프트는 조금 딱딱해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앞에 리뷰했던 아크세이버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나노 플레어보다는 조금 더 딱딱한 느낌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오늘은 아스트록스 77 프로 라켓 리뷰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아스트록스 77 프로는 공격형 라켓이고, 그래서 헤드 헤비, 헤드의 무게가 조금 더 많이 실려 있어서 이제 후위에서 스윙하고 스매싱 때릴 때 조금 더 힘이 많이 실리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추구할 수 있는 라켓이고요. 대신에 수비에서는 조금 헤드 헤비다 보니까 조금 팔에 이 근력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샤프트도 조금 딱딱한 편이어서 바로 직관적으로 반응하는 라켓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앞에서 나노플레어 700, 그 다음에 아크세이버 11 프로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스타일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면은 좋은 선택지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용대 선수, 그리고 안세영 선수, 그 다음 요넥스 팀 선수들 중에서도 후위에서 공격하는 스타일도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수비하는, 그리고 전위에서도 그러니까 약간 밸런스가 그래도 좋은 라켓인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힘을 싣는 거는 공격형 라켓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스펙 표를 좀 담아봤는데 그것도 참고하시고 다른 라켓이랑도 비교하시면서 선택하면 실패하지 않고 라켓을 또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